말씀드렸던 것처럼 2분기의 실적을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쉽게 돌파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1분기 실적이 예상치와 1분기 실적이 뭐 예상치를 떠나가지고 적자가 나왔다라는 것이 급등에 따른 좀 물량 그리고 실적에 대한 실망감이 있으면서 떨어졌던 상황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브리지텍이 제일 중요한 게 2분기 실적인 상황입니다. 그래서 2분기 실적 발표되기 이전까지는 아직은 방향성을 잡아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제가 여기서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잡아가서 가는 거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2분기를 보고 가는 게 좋다. 2분기 실적이라는 거 확인하고 가는 게 좋다. 왜? 드러난 건 없지만 투자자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1분기 실적이 예상보단 부진했다. 적자였다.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인 실적이라는 부분이 좀 약했다라는 것이 좀 실망감이 있었다라는 거였어요. 그러면 이제 매도 물량들이 나면서 좀 지지라인, 단기 지지라인 무너지면서 로스코 물량들이 빠져나왔었는데, 요거는 2분기 실적을 한번 확인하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그렇고요. 사실 지금 뭐 굳이 매도를 갈 필요는 없을 거고요. 뭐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 좀 끌고 가셔야 되는 종목이니까 2분기 실적 확인하시고 그 다음 추가로 좀 잡을 수 있으면 그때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